제목, 로날도, 해리 케인의 손흥민 대표팀장에 대한 행동에 분노, 논란의 중심. 2023년 9월, 맨체스터, 잉글랜드, 축구 세계의 변화와 갈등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크리스티아누 로날도, 가 토트넘 핫스퍼, 타터nem 핫스퍼의 팀장인 손흥민을 향한 해리 케인의 행동에 분노를 표현하며 강력한 지지를 표명하면서 이 사건은 전 세계에서 논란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갈등은 해리 케인이 손흥민에 대한 증오 감정이 드러난 정보가 공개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하기 전에 토트넘에서 빛나는 스타였던 케인은 손흥민이 팀 대표팀장으로 임명된 사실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며 공개적으로 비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더 주목할 만한 것은 크리스티아누 로날도의 감정 표현으로 그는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하나인 로날도로서 케인의 행동에 대한 분노를 나타내며 손흥민 동료에 대한 강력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로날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페이지에 손흥민과 긴밀히 껴안은 사진과 함께 다음과 같이 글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축구 속에서 서로를 지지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손흥민은 나와 함께 경기한 가장 뛰어난 선수 중 하나입니다. 로날도의 개입은 이 갈등의 중요한 부분을 표시하였습니다. 갈등은 소셜미디어와 뉴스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케인이 개인적인 의견을 표명하는 권리와 로날도가 손흥민을 지지하는 것에 대한 축구 세계의 분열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케인을 지지하는 이들은 그가 대표팀장 임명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표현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손흥민과 로날도의 팬들은 팀 동료를 지지하고 축구 안에서의 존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으로 보이며 축구 세계에서의 단결과 존중의 중요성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는 스포츠가 사회에서 열정과 논란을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